자, 일단은 제가 꼬리부터 한번 가져와.
역시 어두육미.
당연히 먹어줘야죠. 일단 생선 먼저 먹어볼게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제가 명태를 안 먹은 지 오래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렇게 식감이 좀 부드러운 생선이었나요?
많이 부드럽나요? 입에서 녹나요?
이거는 너무 부드러운데요? 원래 약간 질긴 거 아닌가?
저도 사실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리고 맛이 엄청 달콤하면서도 살짝의 매콤함이 있어요.
비리지는 않고요?
아, 전혀 비리지 않아요. 이게 사실 향부터 느껴지잖아요, 비리면.
맞아요.
근데 그런 거 전혀 비린향 안 나고 이거는 밥이랑 꼭 먹어야 돼. 아! 내 아까운 밥.
질질지 못하시네요.
제 젓가락질 이렇게 못합니다.
주워 먹으세요.
아, 좀 이따 먹을게요. 그리고 시래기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진짜 찔찔질 못하네? <laughs> 이게 명태랑 시래기랑 또 다른 맛이 나요.
아, 당연하죠. 시래기 얼마나 고소한데요.
아, 이게 같은 양념을 쓰면 어쨌든 비슷한 맛이 나잖아요, 그래도. 근데 딱 그 고소하다는 말이 그냥 고소함 그 자체인데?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요. 밥에도 한번 싸서 먹으라고요.
알았어, 알았어.
그래야지 나도 먹지.
맛있다. 제가 얼른 밥에다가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야! 명태까지 다 올려보겠습니다. 아, 근데 저 젓가락질 진짜 못하네요. 젓가락질 배워야겠다.
아, 한국인이 아니신가 봐요.
<laughs> 한국인입니다.
동양 사람이 아니신가 봐요.
무슨 소리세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행복해 보이시는데요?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요?
빨리 드세요. 이거는 너무 미안하다. 자꾸 있게 하기. 너무 맛있어.
자, 여러분 이제 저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밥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도 적당히 찰기가 돌아서 너무 맛있어요. 이게 쌀을 되게 좋은 거 쓰시는 것 같아서 묵은 쌀은 되게 쾌쾌한 냄새가 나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밑반찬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맛이 느껴지시나요?
이건 명태랑 먹어야 돼요.
명태랑 한번 드셔주시죠. 그거예요?
너무 부드럽다.
그죠? 완전 부드럽죠?
예전에 먹었던 곳에는 좀 뻣뻣했는데 와, 녹아요. 버터 같아. 매콤한 버터예요.
시래기도 올려주세요.
어우, 흘릴 것 같은데요? 우와.
와.
이렇게 먹어야죠. 이렇게 먹어야죠.
와, 행복해 보이시는데요?
너무 맛있는데?
<laughs>
진짜 맛있는데?
그죠? 이 말을, 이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맛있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에게 한마디 하신다면?
말이 필요 없어. 말하기 전에 먹어야 돼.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얼른 먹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먹어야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공항동 하늘길 콘텐츠는 서울신용보증재단 골목상권 활성화 사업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